친구랑 같이 살게 됐다고요? 지금부터 전쟁 시작! 누구랑 같이 살면 아침에 화장실 가는 것도 일이에요. 늦게 일어났으면 못 가는 게 당연하지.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야, 얼마나 더 걸려? 문 앞에 서 있지만 말고 이렇게 해보세요. 룸메가 폰을 놓고 갔네요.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전화를 해보세요. 전화 울리는 소리를 듣고 궁금해진 룸메가 바로 뛰쳐나오네요. 이때를 틈타 잽싸게 들어간 다음 문을 잠그는 거예요. 누구 전화지? 혹시 어제 카페에서 만난 잘생긴 그 남자? 근데 화면에 뜬 건 룸메 전화번호. 에이, 당했다. 누구랑 같이 살다 보면 나만의 물건이란 건 점점 없어지기 마련이죠. 그냥 다 같이 쓰는 거예요. 룸메는 그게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에요. 이거 내 컵이니까 마시지 말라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근데 얘는 못 말려요. 붓을 물감에 푹 찍더니 손을 완전히 파랗게 칠해버렸지 뭐예요. 묻혀줄까? 컵에 손자국을 찍었어요. 잘 보고 기억해. 이 컵 내 거야. 네 것도 하자. 오, 재밌겠다. 다른 색으로 손을 칠해서 내 컵에도 찍었어요. 이렇게 하면 쉽게 구분할 수 있겠죠? 좋았어요. 우리 집엔 그렘린이 사나 봐요. 초콜릿은 싹 사라지고 봉지만 잔뜩 쌓여 있어요. 내 초콜릿 어떻게 된 거야? 불쌍한 내 베이비들. 욕심쟁이 룸메에게서부터 캔디를 지키려면 정리함이 하나 필요해요. 맨 윗칸을 떼어서 보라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면 끝! 불투명한 색이어야 해요. 안 쓰는 CD 한 장을 뚜껑으로 써요. 캔디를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 선반 위에 두고 하나씩 꺼내 먹어요. 캔디 귀신 룸메가 범죄 현장을 다시 찾아오지만 캔디는 온데간데 없네요. 선반이니까 CD가 있는 건 당연하고. 엥, 이제 캔디는 없나 보네요.
욕심쟁이 내 룸메. 어, 누가 온다. 걱정 마, 과자야. 내가 지켜줄 테니까. 넓적한 양면 테이프를 봉지에 붙이고 필름을 떼어주세요. 여기에 있으면 아무도 못 찾을걸. 식탁 밑에 붙여주세요. 식탁 밑에서 과자를 빼먹어도 아무도 모를 거예요. 어디서 자꾸 바삭거리는 소리가 나는지 궁금해할 뿐이죠. 뭐야? 너 헛개 들리는 거야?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한 명은 밤새 시험 준비해야 되는데 다른 한 명은 벌써 쿨쿨 자고 있다고요. 불 좀 꺼. 나 자는 거 안 보여? 미안한데 나 공부해야 한단 말이야. 아, 짜증나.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아, 알겠다. 수면 마스크가 있으면 돼요. 얇은 양말로 만들 거예요. 짝이 안 맞아도 상관없어요. 발가락 부분을 잘라내서 바늘로 꿰매어 주세요. 솜을 넣고 꿰매서 붙여주세요. 청고무줄을 붙이고 폼폼이로 장식해주세요. 사인펜으로 눈을 그리면 끝! 잠꾸러기 친구가 마스크를 쓰고 다시 꿈나라로 빠져들었어요. 이제 스탠드 불을 켜놔도 문제 없겠죠? 아, 더워서 지친다. 당장 짐 싸서 남극에 이민 가고 싶어요. 불쌍한 우리 펭귄, 내가 도와줄까? 오, 불어줄게. 내가 부채질을 또 엄청 잘하거든. 이것도 아니야? 드라이기로 찬바람 쐬어줄까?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아, 이거면 확실하겠죠? 바로 얼음 목걸이. 얼음 틀에 체인을 담가주세요. 칸마다 눌러서 들어가게 한 다음 물을 붓고 냉동실에서 얼려주세요. 다 얼면 꺼내서 친구에게 해주세요. 얼음여왕 목걸이 딱 좋죠? 친구 얼굴에 미소가 돌아왔어요. 바지가 완전 다 젖었어요. 오늘 입으려고 했는데 어떡하지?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선풍기에 대고 말려볼까요? 좋은 생각인데요. 바지를 선풍기에 올리고 벨트를 매준 다음 선풍기를 제일 세게 틀어주세요. 바람이 들어가서 다리가 뚱뚱해졌어요. 세게 틀면 완전 빨리 말라요. 아싸!
모처럼 좀 쉬려고 하는데 룸메가 와서 귀찮게 해요. 아, 왜 이렇게 지저분해? 너 청소할 생각은 있는 거야? 과자 봉지에 종이 조각, 음료수병, 완전 쓰레기장이잖아. 이걸 어떡해? 쓰레받기도 없는데. 어? 빈 피자 박스를 써볼까요? 피자 박스를 잘라서 한쪽을 쓰레받기로 써보세요. 쓸어서 여기에 담아주면 금세 깨끗해졌죠? 야, 빨리 일어나서 이것 좀 갖다 버려. 아, 힘들다. 열쇠가 어딨지? 늦었는데. 아, 또 룸메 짓이에요. 이제 못 참아. 야, 또 내 열쇠 갖고 갔어? 몰라, 확인해볼게. 그럼 그렇지. 얘 맨날 이런다니까요. 미안, 내 거랑 너무 똑같이 생겨서. 이제 아니에요. 열쇠를 획 낚아채 가더니 뭔가를 달아서 갖고 왔어요. 이제 쉽게 구분할 수 있겠죠? 색모래가 들은 작은 유리병과 사진 2장, 열쇠 2개를 준비하세요. 병 안에 사진을 말아서 넣고 색모래를 넣은 다음 코르크 마개를 닫고 흔들어주세요. 열쇠에 줄을 달고 반대쪽을 코르크 마개에 달아주면 예쁜 우정 열쇠고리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생일인데 아무도 신경도 안 써줘요. 완전 우울해. 친구는 자기 할 일만 해요. 완전 까먹은 것 같네요. 너 왜 그래? 딱 보면 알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우울한 룸메와 이상한 모자. 셜록, 얼른 추리를 해봐요. 아, 이 친구 오늘 생일인가 보다. Oops. 빨리 케이크 사오고 성냥으로 장식해주세요. 나이에 맞게 꽂아주세요. 17살이 제일 좋은 나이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풍선 세례에 나이가 쓰인 케이크까지. 이 정도면 훌륭하죠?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성냥에 불을 붙이면 숫자에 불이 확 붙어요. 빨리 소원 빌어. 후! 불어서 불을 다 껐어요. 생일 축하해. 소원 다 이루어지길 기도할게. 차 마실 시간. 티백 하나로 둘이 마시는 방법 알려줄게요. 티백을 봉지에서 빼서 라벨이 달린 실을 잘라주세요. 키위와 레몬, 사과를 썰어서 준비하세요. 차와 과일은 환상의 콤보. 포트에 물을 붓고 재료를 모두 넣은 다음 끓여주세요.
잠시 뒀다가 컵에 따라주세요. 과일 향이 배인 녹차. 냄새 맡아보지 않으면 몰라요. 맛도 좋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감자는 으깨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근데 포크로 하는 건 너무 힘들어요. 깨지기밖에 안 하는데요. 정말 맛없게 생겼죠? 그러지 말고 콜라병을 써보세요. 이걸로 꾹꾹 눌러주면 아주 잘 으깨진답니다. 맛있게 드세요. 부엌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요. 누가 이길까요? 기름이 팍팍 튀는 프라이팬 속 야채팀? 아니면 뒤집개 방패를 든 친구? 아무래도 안 되겠는데요. 이번에도 피자 박스를 사용해보세요. 사인펜으로 네모난 구멍을 그리고 잘 드는 칼로 잘라낸 다음 박스를 열어서 안쪽에 청고무줄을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이걸 써보세요. 고무줄에 손을 끼워 넣고 방패로 사용하는 거예요. 구멍으로 야채들이 잘 볶아지나 보면서 하면 안전해요. 하! 이 야채 녀석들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 룸메와 함께 사는 오늘의 노하우 어땠나요? 어떤 걸 직접 해볼 건가요? 좋아요 꼭 누르고 친구들과 영상 공유 많이 해주세요. 구독 버튼과 알림 정도 클릭해서 트룸트룸 셀렉트의 새로운 꿀팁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